뉴탕 초콜릿 입금 및 성형용 초콜릿 입금기. 단일 맛, 두 가지 맛, 삼 종 맛. 페이스트 센터 필링, 너트 센터 필링. 그리고 고객에 따르면 다른 초콜릿. 반자동 및 완전 자동을 제공합니다. 백오십에서 천 사이의 구성. 기능에는 금형 예열, 증착, 금형 진동 및 운반이 포함됩니다. 피엘씨 제어 시스템을 채택하고 쉽게 금형을 변경합니다. 대형 초콜릿 바레리안 큐제이제이 천도 있습니다. 세 개의 초콜릿 증착 헤드와 두 개의 너트 추가 장치에 대해 삼 플러스 이. 우리는 당신을 위해 초콜릿 몰드를 장비할 수 있습니다. 문의해주세요.